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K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볼 건 돌체구스토로 홈카페를 할 때 할 수 있는 우유 적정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요. 홈카페에서 메뉴로 만들어내는 가장 기본 변형은 결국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붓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돌체구스토 캡슐에 우유의 양을 어떻게 결정하면 맛있는 돌체구스토 커피를 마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걸 시작으로 이제 다양한 홈카페 메뉴에 도전하시면 돼요. 일단 우리는 기본부터 좀 잡고 가는 걸로 할게요. 카페를 하시는 사장님들은 사용하는 원두에 따라서 우유의 양을 결정합니다. 통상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룰은 1대 5예요. 에스프레소 1에 우유 5 이렇게 넣어서 만드는 것을 가장 기본 룰로 알고 있는데, 이게 원두에 따라서 우유 브랜드와 비율의 변동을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그게 가게마다 같은 우유를 쓰더라도 맛의 차이가 있는 이유죠. 커피와 우유의 조화를 찾는 게 카페의 목표라면 우리는 좀 상황이 달라요. 우리한테 캡슐은 오직 돌체구스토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원두에서 승부가 나는 게 아니라 우유의 비율에서 맛의 승부가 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우유를 cupping하는 것처럼 다양하게 밀리로 부어 놓고 맛있는 커피를 찾는 게 목표입니다. 일단 기준점 같은 비율을 잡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유를 적당히 부으면 맛도 적당해져요. 그래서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일단 우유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우유는 250ml, 200ml, 150ml, 5대1, 4대1, 3대1 이 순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되는 캡슐은 모두 다 똑같이 돌체구스토 에스프레소 캡슐로 사용할 겁니다. 에스프레소 캡슐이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여러 가지 음료를 만들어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 에스프레소 캡슐에 물을 더 부으면 아메리카노가 되고요. 여기에다 우유를 넣으면 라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돌체구스토 캡슐을 사신다면 아메리카노 종류보다는 이렇게 에스프레소 캡슐을 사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커피와 원하는 형태의 변형된 음료를 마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 똑같이 에스프레소를 부어보도록 할게요. 원래 카페에서 방식은 에스프레소를 먼저 붓고 우유를 붓는 게 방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실험을 위해서 우유가 있는 상황에서 에스프레소를 붓는 형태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5대1, 4대1, 3대1 비율로 똑같이 내렸습니다. 에스프레소 캡슐의 물량은 여기 레시피가 밑에서 두 칸 정도에 잡혀 있어요. 설명서에 나오니까 50ml니까 지금 이렇게 부어 놓은 건데 색깔도 조금씩 다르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옅어지는 건 분명히 보입니다. 바로 한번 마셔볼게요.
지금 계속 맛을 봤는데 일반적인 카페에서 먹는 우유, 카페 라떼 정도의 맛이라면 4대1이 가장 비슷한 수준으로 느껴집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커피의 향이나 맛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3대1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서 그냥 이렇게 우유를 넣어서 먹는 정도라면 3대1도 충분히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5대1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커피 향이 좀 많이 약해져요. 그래서 우유를 좀 더 많이, 커피 향을 좀 줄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5대1도 괜찮으나 커피를 좋아하시고 커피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4대1에서 3대1 요 정도 사이를 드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이제 거품을 내는 방법들, 우유를 좀 더 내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오늘은 기본적으로 우유의 적정량을 찾는 실험을 해봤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은 건 여기 비율 4대1하고 3대1 요 사이에서 좀 더 황금 비율이 나올 것 같은데 요걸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우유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200ml, 150ml, 그 다음에 여기는 170에서 180 사이 눈금으로 잡아서 커피를 넣었습니다. 색깔을 봤었을 때 여전히 이렇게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세 개 중에 가장 맛있는 걸 다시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 가운데 있는 맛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돌체구스토로 라떼를 해서 드신다, 아이스 라떼를 해서 드신다고 한다면 저는 170에서 180ml로 맞추시는 게 저는 가장 좋은 황금 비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입맛을 가장 맞춰가는 방식이 가장 좋아요. 여러 번 처음부터 한 번에 비율을 찾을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 번 커피를 내려서 맛보다가 이게 내 입맛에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항상 그 우유나 그런 양을 적정하게 똑같게 넣으신다면 여러분들이 좀 더 맛있고 완벽한 커피를 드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돌체구스토로 진행을 하지만 조만간 에스프레소로도 똑같은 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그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다 언제 먹냐?